대전예고는 지금 고삼 수험생이 일 학년인 이천이십삼 학년도 일 학기 내신 성적 입력 오류를 인지한 시점부터 오락가락했습니다. 교감은 취재 삼십 분 전 인지했다고 주장했지만 교장은 일주일 전 감사 과정에서 인지했다면서도 손을 놓고 있었습니다.
아니겠습니까?
교육청에서 조처를 해서 내려오면 그때 이미 그때 바꿔도 되는 상황이거든요.
애들 입시가 지금 바로 코앞인데 그래도 되나요?
하지만 교육청은 훨씬 전 오류를 알고도 별다른 조치를 하지 않았던 의혹이 짙습니다. 그 사이 잘못 입력된 학생들의 성적은 그대로 대학에 제출됐고 오늘도 이십여 개 미대가 합격자를 발표했습니다. 지역의 한 대학 관계자는 성적 정정 요청은 흔하지만 이번 경우는 바로잡을 시기를 놓쳐 이제는 손쓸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.
학생들의 인생이 걸린 문제이고 지금 수능이 앞둬 있는 이 상황에서 이게 숨길 거의 문제가 아니지 않느냐. 모르는 것도 문제였지만 사실 대응도 저는 잘못됐다고 생각을 합니다.
이에 대해 대전예고 측은 오늘 발표 학교에 확인했고 성적 작업도 마무리하는 등 수습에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해명했습니다.